김광열 영덕군수는 2일 정례조회를 통해 지난 3월 말 발생한 초대형 산불의 이재민 지원 현황을 보고하고 영덕군의 본격적인 복구 및 지역 재건 비전을 발표했습니다. 김 군수는 지금은 단순한 복구를 넘어 미래를 향한 완전한 회복과 재건의 단계로 접어들 시점이라며 총 4,575억 원 규모의 재해복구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업에는 특별재난지역 지정에 따른 사유 공공재산 복구비 3,700억 원과 군이 자체 건의해 확보한 마을재건 사업비 875억 원이 포함됐습니다. 이에 따라 영덕군은 임시주택 지원, TF 운영 산불 피해지, 벌채 및 생태 복원, 산사태 등 2차 피해 예방 밀화원, 특화숲 조성 송이, 생산지 복원 재난 대응 시스템 강화 등 다양한 복구 과제를 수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석리 노물리 도시재생 490억, 농산어촌 개발사업 76억, 마을 단위 복구 1,686억, 기반 조성 사업 65억, 취약지역 생활여건 개조 749억 등 총 5개 마을 재건 사업도 주민 의견을 반영해 순차 추진됩니다. 경북 도민방송 박유리 기자였습니다.